샬롬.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를 살아 움직이게 하며 명예롭게 하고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또 하나님을 닮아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되도록 합니다. 주여, 이 말씀이 깨달아지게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출애굽기 이십 장부터서 후반부에 율법과 또 성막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어요. 하나님은 안식을 향해서 법을 정하시고 또 그 중간 과정 가운데에 이들의 죄를 해결하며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성막 체계를 마련해 주셨죠. 아, 그런데 그 이야기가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중간에 오늘 본문과 같은 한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아, 바로 그 유명한 금송아지 사건이에요. 어, 이 사건이 어, 꼭 짚어가야 되고 이 중간에 등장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오늘 함께 다뤄보도록 하죠. 일, 이 절 먼저 살펴봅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성막 설계도를 받으러 산 위로 올라간 지 한참이 되었어요. 백성들은 마냥 기다리지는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조금 생각해보죠. 지금 백성 뒤에 바로의 군대가 쫓아옵니까? 또 먹을 양식이나 물이 부족합니까? 여전히 그들 곁에는 하나님의 보호를 의미하는 불기둥과 구름기둥, 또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 메추리기가 그대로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에게 채워지지 않는 한 가지가 있었나 봅니다. 바로 영적인 욕구입니다. 그들에게 영적 욕구가 채워지지 않으니 그들이 요구하는 바가 뭐였어요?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자, 모세의 복귀가 더디어지니 그들의 요구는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과연 이것이 영적인 요, 요구일까? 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신을 만들라고 했지만 어떤 신이에요? 우리를 인도할, 그 다음 길을 인도할, 즉 미래를 보장할 신을 만들라고 했던 점에서 이것은 과연 영적인 욕구였는가 아니면 육적인 불안과 초조에 근거한 요구였는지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요. 이들은 불안했습니다. 미래가 보이지 않았어요. 그냥 이 광야 한복판에서 계속 있는다라는 것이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모세의 형인 아론에게 이러한 요구를 했던 것이지요. 사 절부터 아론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보시죠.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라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자, 여기에서 재료가 뭐였어요? 금고리를 받았습니다. 그걸 부어서 어, 금, 어, 금을 녹여서 송아지 형상을 만들었던 것이죠. 자, 이들은 노예 출신이에요. 이들에게 금이 있었을까요? 아니요, 없었죠. 그런데 이들이 어떻게 금을 가지고 있었는지 여러분 이미 그 전에 살펴보셔서 아실 겁니다. 애굽인들에게 마지막 열 가지 재앙이 다 끝난 후에 어, 그들에게 경외함을 받으면서 전리품으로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손에 받아갈 수 있게끔 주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승리의 증거였던 것이죠. 은금 패물들을 가지고 나올 수 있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언약의 산물인 성막을 만들고자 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모세에게 성막 설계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시던 중간 아닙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런 가운데서 영적인 욕구처럼 보이는 자신의 마음의 육신의 욕망을 가지고 아론에게 금을 모아서 신을 만들어 내라. 즉 나를 안심시키고 안정시킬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내라. 눈에 보이는 무언가, 내 눈앞에 무언가를 꺼내 놓아라 라고 말했던 겁니다.
게다가 아론은 애굽에서 인도해낸 너희의 신이다 라는 이름까지, 해석까지 붙여주는 지경까지 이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아론은 미래에 어떤 사람이 될 사람이에요? 이스라엘의 영적인 인도자, 예수님을 표증하는, 예표하는 대제사장이 될 사람이에요. 일대 대제사장이어야 해요. 그런 그가 이렇게 잘못된 길로 이스라엘을 이끌어가고 있었던 것이죠. 요구하는 백성이나 거기에 대해서 해답이라고 꺼내놓는 아론의 영적 상태는 참으로 안타깝기, 안타깝기 그지 없었습니다. 결국 근원적인 문제는 이스라엘 구성원 한 명 한 명 한 명의 마음에 있었던 것이죠. 이미 그들에게는 보이는 말씀으로서 무엇이 있었어요? 불기둥과 구름기둥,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와 또 그들에게 육신의 힘을 더해줄 메추라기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주시는 물도 있었어요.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이미 넘쳐났지만 그들은 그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당연하게 여기면서 미래에 또 다른 자신들의 욕망을 채워줄 수 있는 신을 보이게끔 요구했던 것이죠. 더 나아가 아론은 어떻게까지 합니까? 아론은 다른 언어들로 사용하지 않았어요. 한번 보세요. 여호와의 절일, 화목제. 또 사 절에서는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너의 신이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언급하면서 이 금송아지에게 갖다 붙이고 있어요. 그런 점에서 지금 이들은 전혀 다른 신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만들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아론은요, 이미 주어졌던 그 은혜의 의미와 그 전에 하셨던 출애굽 때에 하나님이 하신 일, 그리고 광야에서 하나님이 인도해 오셨던 그 은혜들을 깨닫게끔 했어야만 했어요. 하나님이 해오신 일과 하신 약속들과 그래서 이루어진 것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불안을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된다. 마음으로 다스릴 수 있어야 된다. 그렇게 가르칠 수 있어야만 했어요. 그러나 아론은 그러지 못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하게 여겨 오히려 아무런 것도 느끼지 못하는 무감각한, 영적으로 무감각한 상태가 되어버리고 말았죠.
이런 그들을 하나님이 뭐라 평가하십니까? 칠 절부터 보니 자, 부패하였다, 명령한 길에서 속히 떠났다, 목이 뻣뻣한 백성이다 라고 평가하시면서 진멸하라 라고 명령까지 하세요. 자, 여기서 하나님이 진짜 그들을 진멸하고자 하셨을까요? 아니요. 여기서 하나님은 진짜 진멸하라가 아니셨어요. 어, 그럼 하나님이 거짓말하신 겁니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자비하심은 함께 움직입니다. 자, 먼저 의로우심 앞에서 이들은 마땅히 죽어 마땅한 자들이에요. 더 나아가 하나님이 그토록 그들에게 믿음의 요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돌아오지 않으니 그들은 진멸당한 마땅한 자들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비하심을 허락하신 겁니다. 어떻게 해요? 모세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들어올 수 있는 틈을 마련하신 거예요. 십 절에 보세요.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겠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앞으로 모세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가운데 서서 이런 기도를 할 것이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할 것이라고 모르셨을까요? 하나님은 아셨죠. 이미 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굉장히 화가 나시지만 그 화를 그대로 내리지 않으시면서 그것을 중재할 수 있도록 모세에게 틈을 마련해 주신 거예요. 내가 하는 대로 두라는 것은 모세야, 너가 들어와라. 나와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너가 예수를 예표하는 자로서 중보자로서 들어와라. 그러한 틈을 마련해 주신 것이죠. 여러분, 이 백성들이 그런 점에 있어서 모세에게 하나님이 이 백성이 어떠한 자인지 지금 직면하게 주시는 거예요. 첫째, 이 백성이 어땠다고요? 부패했다. 썩어서 생명을 낳는 자들이 아니라 죽음으로 나가는 자들이다. 썩어가는 자들이다 라고 얘기하세요. 더 나아가 생명 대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자신의 의지대로 다른 길을 택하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명령한 길에서 떠나는 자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목이 뻣뻣한 백성. 자, 그들이 예배를 드리고 여호와의 절기라고 명령해도 그것은 결국 하나님께 벗어난 길 뿐이에요. 왜입니까? 자기 중심성에서 근거해서 여호와의 절기를 만들고 여호와의 형상을 만든들 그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죠. 목이 뻣뻣하여 자신의 욕망대로 의지대로 만들어낸 제멋대로의 종교 생활이었기 때문이에요.
자식, 자기 중심성으로 똘똘 뭉쳐 누군가의 말도 듣지 않을 자라는 정의로 목이 뻣뻣한 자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냥 진멸하시면 되지 왜 모세에게 이런 설명하시냐고요. 모세야 잘 봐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체가 이것이다. 너가 인도할 백성들의 진짜 모습을 똑똑히 봐야 된다. 지금 내가 너에게 성막 설계도를 줬다. 이 성막에 어떠한 자들이 오는가를 봐라. 이렇게 부패하고 목이 뻣뻣하고 제멋대로 자기의 길로 나가려고 하는 양과 같은 자들이다. 그들을 성막 안으로 인도하는 것이 너가 할 일이다. 지금 그걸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절부터 모세가 하나님께 이 틈 사이로 들어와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모세가 하나님을 몇 가지 근거를 들어서 설득할 수 있는 틈을 하나님이 마련하시면서 모세가 이 구원의 사역에 동참할 수 있도록 자리를 허락하셨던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모세가 중보자로서 예수님을 예표하는 모세로서 면목을 어떻게 보입니까? 십이 절을 보니 자기 백성을 죽이는 신이 되지 말아달라고 요청합니다. 자, 두 번째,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과 약속하신 것을 지키는 신이 되어달라고 합니다. 세 번째, 십이 절을 다시 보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시, 어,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과 모세가 한 일에 대해 세상의 평가가 선한 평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달라라고 요청하는 것이죠. 물론 모세 근거가 무조건 옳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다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백성을 살리기 위한 예수를 닮은 모세의 몸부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성막의 설계도만 주신 것이 아니라 중보자로서의 모세, 예수를 닮은 자로서의 모세, 이스라엘의 머리로서 한 몸 된 예수를 표징하는 모세를 부르고 계셨던 것이죠. 아론이 대제사장으로서 바라봐야 할 모델링으로서 모세를 지금 보여주고자 하나님은 모세를 훈련시키고 계셨던 겁니다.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기 위해서 예수님을 성막으로서 살아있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그 중간다리 역할을 지금도 부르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누굽니까? 저와 여러분, 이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가 머리 되심으로써 그 지체로서 예수를 나타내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아무리 미워도, 우리의 위정자들이 아무리 미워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몸부림치며 그들 대신에 회개하면서 이 나라의 이 민족 이 백성을 지키는 예수를 닮은 다리 역할이 되어야 될 줄, 중보가 되, 중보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세상에서 어떤 위치에 계시고자 하십니까? 무언가를 주는 자, 무언가를 받는 자, 무언가를 다리 놓아주는 자, 어떤 역할이든 여러분 가장 그 중심에 하나님과 세상의 다리로서 예수님을 닮고 예수님과 한 몸 된 지체로서 그 다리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구원으로 인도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에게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을 향해 어떠한 자세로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갈지 깨달아지는 우리 성도님들과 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오늘 각각 가정과 직장, 일상으로 나아가실 때에 예수를 닮은 중보자의 역할, 다리의 역할을 되새기면서 하나님께로 인도할 줄 아는 귀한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